출근길에 회사 가는 길이었어요. 거기에 좀 막히는 구간인데 저도 처음 보는 광경이라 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보를 하게 됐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을 차가 안 오니까 서로 먼저 가려고 이렇게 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위험해 보여서 신고하게 됐고요. 다음부터는 정상 신호에 안전하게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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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이제 세 곳이 있는 도로인데요. 과속방지턱이 없고 또 카메라가 없다 보니까 바쁘다는 핑계로 신호 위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수영자야, 탔지. 그리고 또 수영차까지.
인피니티 차량하고 택시하고 아반떼 차량 세 대가 이제 찍혀서 국민신문고에 제가 이제 민원 신청했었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신호 위반 같은 경우에는 2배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제가 답변을 받았어요.
묻고 더블로 가.
수영차 탔지. 수영차. 와우.
이 사람 뭐지 하고 뭐 하는 거지 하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사거리 지나고 1차선 타고 쭉 직진을 하고 있었는데 반대편 1차선에서 갑자기 창문이
와. 어이.
아니 진짜 와
네. 와빠.
아니
안.
후방 영상 다시 한번 보니까 아마 침을 도로에 뱉으려고 문을 열었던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잘못했으면 사고 났을 거예요. 앞으로는 그냥 <laughs> 침 같은 걸로 찌르면 정차한 후에 창문 열고 그때 뭐 뱉던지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어, 형 약 안 먹었지?
아.
안전운전.
야, 아직 안 먹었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돌아가, 엄마.
신호 대기 중이었는데 이제 신호를 받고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3차선 도로거든요. 갑자기 가쪽에서
빨리 줘, 엄마.
약속이 먹으라 했지. 엄마 약속해.
아.
횡단보도 하나 나오거든요. 길이 작은 게 하나 나오는데 아마 그쪽으로 가려고 했던 차인 것 같아요. 아무리 다 아니고 이제 면허가 없더라도 보셔서 정차를 해주셨고. <laughs>
고양이를 데리고 이제 동물병원에 가는 중에 반대편에 보시면은 비보호 유턴, 그러니까 상시 유턴 구역이거든요. 저 우회전 하는 거를 보고서도 들이미시더라고요.
베란다에 좀 물 좀, 그 찌꺼기 좀 덜 내고 물 좀, 물이 그 모래가 있어갖고. 그리고 그 청소하는 그 걸레를 하면 안 돼.
그래서
그런 방 닦는 거기 때문에.
유턴은 좌회전 신호 안 받아요. 몰라요?
수세미.
아저씨, 유턴 때 좌회전이라고 밑에 적혀 있어야 받을 수 있어요. 보고 오세요.
그래도 맞더라.
보고 오세요. 아니, 아, 보고 오세요. 보고 오세요. 유턴 밑에 좌회전 신호만 써져 있을 때만 유턴이 보호받아요. 무슨 소리예요? 저 유턴 밑에 좌회전 시라고 있을 때만 보호를 받는다고요. 아니, 유턴 신호의 밑에 좌회전 시라고 있어야 보호를 받는다고요. 신호에 보호를 받는다고요. 우선 통행권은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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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없어요. 아니, 너 가서 배우세요. 아니, 먼저 배우세요. 가서 이불 차지 마시고 배우세요. 아, 먼저 아시겠네. 네, 가세요. 가세요, 빨리.
그분께서 주행을 하려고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냥 보내고 스마트 국민제보로 이제 신고를 하려고 일단 보내드렸습니다. 다음날 도로교통법 제18조 위반으로 범칙금 6만 원이 부과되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불 차지 마시고 알아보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이불을 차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꼭 이번 기회에 범칙금 받으셨으니까 제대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호 바뀌어서 출발하고 가는데 제가 2차선에 있었거든요. 2차선에서 2차선 가는 건데.
제가 정지선 넘어갈 때까지만 해도 그 차가 3차선에 없었어요. 그 차가 뒤에서 달려온 거라서 3차선에서 좌회전을 하려면 통행이 방해되지 않게 2차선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게 적반하장이구나 이 생각했어요.
출근길에 제가 2차선에 있었고 상대방이 1차선에 있었는데 앞으로 가려고 진입하는데 1차선에 있던 차가 2차선으로 갑자기 껴들어서 제가 경적을 울렸어요. 들어오지 말라고 박을 뻔해가지고.
빵, 빵. 빵. 야.
뭐 하는 새끼?
널, 야. 야.
아저씨 자리 1차선 신고할 거예요. 자꾸 이러시면.
아저씨 내렸다.
아저씨 자리 1차리였다는 아저씨 자리 아저씨.
네.
거야. 날 거야.
같이 나가서 뭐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참고 그냥 가야 되나 고민 많이 하다가 그냥 참아.
어, 어, 어. 몇 번 이거 아니야? 몇 번?
여기가 예, 예, 이 좀 막 굴러간다. 여기 흰색 탄다, 흰색 탄다.
저한테도 처벌이
아, 그래요? 음주가 나와가지고 음주 측정을 할
아저씨, 음주, 음주, 음주 빨리 막아요, 차. 에, 막았어요, 차. 에.
고맙습니다. 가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저기 음주가 나와가지고 음주 측정을 할 거예요, 이제.
같이 신호 위반하면은 벌금 내고 저한테도 처벌이 가는 건지.
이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범죄 진압, 예방을 위한 조치로서 과속을 하다 찍혔을 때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과태료는 부과하지 않습니다.
조치를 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살살 움직이더라고, 차가. 112에 남바를 불러주면서 갔죠.
처리하겠습니다.
얼마 못 가서 가드레일에 한번 박고 그 앞에 쉬고 있던 차량에 2차로 이제 크게 부딪힌 거죠.
아저씨 불러. 이제 아니나 다를까 앞부분이 이제 다 깨져 있더라고요.
어디 뒤에 났어요, 뻥.
차 맞아? 이거 아니야? 봐봐. 맞지? 맞잖아. 아저씨 불러. 이제 아니나 다를까 앞부분이 이제 다 깨져 있더라고요.
다른 차량 사고가 날 것 같아서 차를 그렇게 틀다가 차가 몰아갔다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운전자분의 표정이 되게 퇴로했어요.
2차선을 끄다가 확 갑자기 들어오니까 저는 피할 곳도 없고 완전히 악마같이 보였죠.
뭐.
아우, 저라. 버리는 게 많대. 머리 맞으면서.
엄마. 아저씨 아파트, 여가 아파트 너는 다 알아?
몰라.
맞는다?
맞아?
어, 아파트 너는 타요.
똑같아? QM6. 뭐 하노, 차를 자꾸.
봐봐.
자.
봐봐, 꽝.
응.
꽝, 꽝.
차를 그래 좋아하노.
어?
어때?
이랬지.
QM6.
이건 얘기 알아.
음.
아. 저는 운전대를 바꾸고 그럴까 보먹었어.
음.
어, 운전대가 가서 뽀먹었지. 전혀 모르겠고. 못 먹고 그렇게 트이 하고 운전다고 해서 바꾸고 그럴까 못 먹었어. 꽝!
그 차가 제 앞에 오는 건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급브레이크.
아.